어, 이어서 어, 미생물이 뭔지, 이제 미생물이랑 또 관련된 농약 관련된 피엘에스 및 미생물 제재의 목적, 미생물 제재 현황, 그리고 기술센터에서 보급되는 미생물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음, 먼저 농약 교육을 하기 전에 피엘에스 관련해 가지고 잘 모르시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관련해서 한 요약본으로 이제 농진청에서 만든 이제 동영상이 있거든요. 이것부터 먼저 시청을 하고 제가 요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피엘에스 뉴스룸입니다. 피엘에스 제도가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본격 시행됐는데요. 오늘은 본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피엘에스는 Positive List System의 약자로 작물별로 등록된 농약 이외에는 사용을 엄격하게 관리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부 작물에 시행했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모든 농산물에 확대 적용됐는데요. 피엘에스는 작물별로 등록된 농약 외에는 사람이 일생 동안 섭취해도 건강에 이상이 없는 수준의 엄격한 농약 잔류 허용 기준 영 점 영일 피피엠을 적용합니다. 피엘에스 시행 전 잔류 허용 기준이 없는 농약은 국제기준인 코덱스 기준, 유사 농산물 최저 기준, 해당 농약 최저 기준을 순차 적용했지만 피엘에스 시행 후에는 영 점 영일 피피엠의 일률 기준을 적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피엘에스가 실제 농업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를 알려주기 위해 나한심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다고 합니다. 나한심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나한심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고추와 깻잎을 재배하는 농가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농가에서는 고추에 등록되어 있는 다이아지논 성분의 농약을 사용해왔으며 최근 잔류 농약 조사 결과 깻잎에서 이 농약 성분이 영 점 영삼 피피엠 검출되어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피엘에스 시행 전에는 적합이었다고요?
그렇습니다. 피엘에스 시행 전에는 해당 농약의 최저 기준인 영 점 영오 피피엠 이내로 적합 판정을 받았지만 피엘에스 시행 후에는 작물에 등록되지 않은 농약의 일률 기준인 영 점 영일 피피엠 이상이 검출되어 부적합 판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군요. 부적합 판정을 받은 농가에는 어떤 제재 조치가 이뤄지나요?
부적합 판정을 받게 된 농산물은 폐기, 출하 연기, 용도 전환 등의 행정처분 대상이 되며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농업인분들은 농약을 사용하실 때 꼭 작물별로 등록된 농약만 사용하시고 등록되지 않은 농약은 절대 사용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안전먹거리를 책임지는 피엘에스 제도는 많은 선진국에서 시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 유럽연합, 대만 등의 주요 수입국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피엘에스를 시행하고 있으며 미국, 호주, 캐나다 등은 불검출 기준을 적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요 선진국에서도 시행되고 있는 피엘에스가 왜 필요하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먼저 피엘에스가 시행되면 농산물의 생산 단계부터 농약 사용이 엄격하게 관리되기 때문에 우리 농산물의 가치가 더욱 상승합니다. 피엘에스 시행 이후 국내 농산물의 부적합률은 감소 추세이고 이는 피엘에스를 통해 우리 농산물이 더욱 안전해졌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수입 농산물에도 동일 기준이 적용되기 때문에 무분별한 농산물 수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수입 농산물의 부적합률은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약 사용량이 줄어들어 우리 농산물이 더욱 안전해집니다. 이천십구 년 농림축산식품부의 조사에 따르면 농업인의 피엘에스 인지도 증가에 따라 농약 출하량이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농가에서는 재배하시는 작물에 등록된 농약이 없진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피엘에스 시행으로 인한 농업인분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규 등록 농약이 지속적으로 추가 확대되고 있고 농약 안전사용 사전지도, 경로당 순회교육 등 다양한 교육과 홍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전성 조사의 경우에도 일, 이 개월 전 사전 통지를 함으로써 농가에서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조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농업인분들을 위한 다양한 연구개발과 지원 정책이 추진되고 있다고 하니 농민 여러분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작물별로 등록된 농약 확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통해 농약정보 서비스 농사로 홈페이지에 접속해 등록된 농약을 검색하시거나 관련 부처 콜센터에 전화해 등록된 농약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 없이 농사 짓고 안심하고 소비하는 나라. 농업인분들의 적극적인 PLS 참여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 PLS 뉴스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미생물 수요가 증가하는 이유는 이 PLS 제도랑 또 맞먹, 음, 맞먹는데요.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모든 농산물에 전면 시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 이제 농약 허용 물질 목록 관리 제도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이 농약, 이 제도 같은 경우에는 등록되지 않은 농약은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 특히 영 점 영이 피피엠까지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돈으로 따지면 일억 원 중에 일 원으로 음, 비산되거나 이렇게 되면 분쟁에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관련해서는 농촌진흥청이나 기술원에서 전담 부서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관련돼가 문제가 생기-, 생기시면 관련된 기술센터에 말씀을 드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술원이나 농진청에 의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를 보시면 살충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 제초제는 노란색, 살균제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꼭 사용하시기 전에는 색깔을 먼저 확인해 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적용 병해충이 뭔지, 그리고, 어, 작물이 뭔지, 그리고 잠시, 어, 이렇게 보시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적용 대상, 사용 방법, 사용량, 사용 시기, 횟수 꼭 한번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미생물 농산물이, 친환경 농산물이 시장과 증가에 따라 미생물 제재가 관심이 증대되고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어, 세계 농업 미생물 시장은 이천이십 년에 육십억 달러인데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십육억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연평균 지금 십사 점 일 퍼센트 계속 성장을, 성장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또, 음, 과도한 화학 농약이나 이제 비료 사용에 따른 부작용을 우려해서 이렇게 보시면 미생물 수요량이 십이 점 오 퍼센트씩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PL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잔류농약이 이렇게 분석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유통시장에 이런 데는 상교대로 저희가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이제 미생물을 사용하시게 되면 농약의 사용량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감소되기 때문에 이렇게가 이런 슬라이드를 만들게 됐는데요. 어, 미생물을 또 좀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농약이나 이런 사용량이 훨씬 줄기 때문에 오늘 동영상을 들으시면 아마, 어, 일 년 이제 경영비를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감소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미생물 제제 사용 목적은 병해충 예방, 토양 개량 관리, 작물 생육 촉진, 병해충 방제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조사되어지고요. 그리고 시군 기술센터에서 공급하는 미생물 용도는 작물 생육 촉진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유기물 가용화로 저희가 이렇게 조사되어졌고, 미생물이 사용처는 어디라고 판단되냐면 축산 같은 경우에는 사료 악취 개선, 그리고 소화율 증대에 이렇게 저희가 영향을 미친다고 이렇게 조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생물을 사용하는 이유는 화학 농약에 대한 잔류 독성에 대한 인체 위해성, 그리고 친환경 농산물의 선호, 화학 농약 및 비료의 절감, 비료의 경우에는 과다 사용으로 토양 염류 직접 및 환경오염이 지금 유발되고 있기 때문에 미생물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화학 농약에 대한 내성을 가진 저항성 출현으로 병해충 발생에 지금 감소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양 개량 및 작물 생육 촉진 때문에 미생물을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면 제일 농가들이 제일 묻는 질문이 뭐냐면 이제 이제 예전 같으면 뭐 농약이랑 같이 쳐도 되는지, 그게 제일 교육을 가면 제일 많이 물으시더라고요. 보시면 음, 미생물은 그전에는 이제 균체, 미생물 가지고 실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지금은 현재는 미생물이 갖고 내놓는 이 차 대사산물이라고 간접물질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미생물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어떤 미생물은 옥신을 내놓는가 하면 어떤 애들은 지베렐린, 이런 호르몬을 내놓기도 하고, 다양한 이제 유기산이라든가 비타민 뭐 이런 호르몬을 내놓기 때문에 간접적인 물질 때문에 미생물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왜 이제 간접적인 작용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자료는 뒤편 슬라이드에서 구체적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미생물이란 보시면 눈에 보이지 않아 현미경으로 관찰되는 미세한 생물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로 단일 세포나 균사로 몸을 구성되어 있고 버섯 말고는 저희가 눈으로 관찰할 수 없다는 게 미생물이라고 이렇게 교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곰팡이도 있고 세균, 박테리아, 바이러스 요렇게가 있는데 곰팡이에는 이에서 백 마이크로미터로 되어 있고요. 이 단위가 되게 생소한데 어, 마이크로미터는 일 센티미터를 만등분한 게 마이크로미터거든요. 이렇게 미세하다는 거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세균 박테리아 같은 경우는 일에서 사 마이크로미터인데 어, 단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혐기성 세균, 호기성 세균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제일 또 왼쪽 편에 있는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십에서 백 나노미터로 되어 있는데 나노, 나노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이크로미터를 천등분한 게 이제 마이크로미터거든요. 그리고 핵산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고 숙주에 의존해서 하고 있는 게 이제 바이러스고요. 시군센터에서 미생물을 배양하고 있는 거는 대부분이 세균 박테리아가 가장 많고 곰팡이를 취급하는 축산용으로 나가는 센터도 있습니다. 근데 바이러스를 하는 데는 없고요. 예. 보시면 이제 곰팡이랑 세균에 대해서 이렇게 또 한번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센터는 한국균이나 백국균을 주는 어, 이런 곰팡이를 주는 이제 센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센터는 고초, 바실러스, 유산균 이제 이런 미생물을 저희가 배양을 해서 이제 농가들한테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효모 같은 경우에는 잘 달걀모양의 단세포로 이렇게 출하법이나 이분법에서 분식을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빵 만드는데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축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효모를 사용하게 되면 기호 이제 그걸로 이제 소나 이제 돼지들이 되게 좋아하는 향을 내기 때문에 효모를 되게 많이 좋아하고 있고요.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병원체 이제 뭐 코, 사스라든가 이런 메르스 이런 병원균을 이제 바이러스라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이제 보통 현미경으로 찍은 게 아니고 이제 전자현미경으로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장면이 나와 있긴 한데 요거는 저희가 취급을 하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미생물의 크기는 여기 보시면 이천오백 개 유산균 크기를 이제 쌓아야지만 쌀 한 톨이랑 맞먹는다는 크기이기 때문에 엄청 미세하다고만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미생물이라면 내 몸에는 없겠지 하지만 실제는 제 손에도 많고 이제 시-, 심지어는 제 장, 장내, 대장에는 일에서 일 점 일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어, 어떤 사람은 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있다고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어떤 이제 뉴스가 많이 나오냐면 어떤 분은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이게 왜냐면 내 장에 이런 뚱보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살이 찐다는 이렇게 학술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뭐 어떤 의학계에서는 연구를 하냐면, 아, 알츠하이머나 치매에 관련된, 어, 이제 대장에 이 미상, 미생물이 많으면 알츠하이머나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이런 이제 연구도 많이를 하고 있답니다. 아마 앞으로는 지금 현재는 기술센터에서 토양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 토양에 뭐 질소는 얼마 있는지, 인산은 얼마 있는지, 이제 유기물, 피에이치 이런 건 알 수 있지만, 이제는 한 앞으로 한 십 년 이제 조금 지나면 내 땅을 가져가면 내 땅에 있는 미생물 이제 상태가 뭐 유산균이 많은지 아니면 유해균이 많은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미생물을 사용해야 된다는 십이 처방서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 유산균에 유리한 식품균이 있는데 나 유산균 먹었어 나 건강해질까, 그게 아니고 유산균을 먹더라도 요 보시면 인스턴트나 탄산음료 이런 게 드신다 하면 유산균 먹은 효과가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이거 교양으로 갖고 왔는데 또 소화기관의 유산균 종류도 이렇게 보면 필요, 소장에 필요한 유산균은 요렇게 있고요. 이제 대장에 필요한 유산균이 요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미생물을 많이 담, 담은 미생물을 이렇게 사드시고, 이거 보시면 여기 덱스트린이라든가 이래 보면 뭐 홈쇼핑에 보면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이게 아마 여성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보면 균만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 얘들을 잘 자라게 하는 전분이라든가 자당이라든가 이런, 이런 게 많이 같이 되어 있는 것 중에 이런 미생물의 활성이, 승수가, 숫자가 많은 거 이렇게 보면 이제 일에 십에 십일 승 이렇게 승수가 높은 거를 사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굳이 비싸다고 좋은 것보다는 제일 좋은 거는 미생물의 교육의 요점 정리인데 핵심인데, 어, 미생물을 쳤다고 해서 한번 쳤다고 해서 효과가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 번 꾸준하게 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몸에 먹는 유산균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내 몸의 유산균을 이런 미생물, 좋은 미생물을 꾸준하게 드셔야지 효과가 있다는 거, 그거는 꼭 좀 기억하시고 가셨으면 좋아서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 보시면 토양에는 해로운 미생물이 십오 퍼센트, 유익한 게 십오 퍼센트, 지금 칠십 퍼센트는 어, 식물 없이 살아가는 미생물 칠십 퍼센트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존재하고 있지만 환경이 나빠지거나 이제 재해라든가 이런 환경이 되면 유해한 미생물들이 자라나게 좋은 환경이 되면 이제 병이 생기는 것처럼 내 땅에 이제 이런 좋은 유익한 미생물이 생긴다면, 음, 제 땅에 좋은 토착 미생물이 잘 자라게 해주는 밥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기술센터에서 주는 미생물을 사용하게 되면 내 땅에 좋은 토착 미생물의 밥이 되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미생물을 많이 사용하라고 저희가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고요. 음, 보시면 건전한 토양 일 그램에 존재하는 생물의 숫자는 세균 같으면 십억, 방선균은 이천만, 원생동물은 일백만, 균율은 이십만으로 이렇게 한 스푼에 이렇게 돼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고추가 탄저병이 걸리려면 일 그램에 최소한 한 십만 마리는 있어야지 이렇게 병이 걸리거든요. 근데 이런 미생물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탄저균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농민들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데 꾸준하게 자주 치는 게 정답입니다.